오늘 참 기쁜 날입니다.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참된 예배 되시기를 바랍니다. 초대 안디옥교회, 첫 안디옥교회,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웅장한 건물도 뛰어난 음향도 멋들어진 음악도 없었던 초대 안디옥교회. 그러나 그리스도를 위한 마음만큼은 그 어떤 교회보다도 뛰어났던 초대 안디옥교회. 우리는 오늘 이 전보다 크시고 위대하시고 장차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님을 위하여 우리의 생애가 걸어가고 있음을 영광으로 여기는 오늘의 예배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 죄악으로 영원 지옥 형벌이 합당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그의 피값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속하셨습니다. 자녀 삼으시고 영원한 천국의 상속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은혜를 사는 날 동안 잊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이 물으셨지요. 이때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한 겁니다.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로마서 1장에 나타난 이 복음은 그의 아들에 관한 것인데 곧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 복음이신 예수님은 선지자, 제사장, 왕의 사역을 하시는데 그가 바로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하늘 대제사장이 되시는 것이에요. 그러면서요, 우리 주님께서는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시는 사명의 생애를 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 그 자체요, 기도하시는 분이시요, 사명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던지시는 그의 백성의 왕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예표하는 구약의 언약궤를 보게 되면 그의 피가 뿌려지는 속죄소가 있고, 그의 말씀이 있는 두 돌판이 있고, 그가 먹이시는 만나가 있고, 그가 지도하시는 지팡이가 있으니 이것이 각각 피의 복음과 말씀과 기도의 응답과 우리의 사명을 의미하는 것이다. 속죄소의 피가 주님의 보혈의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의 돌판이 우리를 향한 계명의 말씀인 줄 우리가 압니다. 만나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필요까지도 공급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쌍난 지팡이를 통해 우리를 변함없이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신다. 여러분, 이 언약궤의 비밀, 절대 네 가지의 비밀 속에 우리가 굳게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우리가 절대 센터라고 부르잖아요. 여러분, 절대 언약을 선포하는 곳입니다. 복음이 생명이다. 말씀이 길이다. 기도가 답이다. 사명이 우리가 가야 될 미래다. 굳게 붙잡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 가운데서 구원하실 분이세요. 마지막 날에 그 아들을 통해서 다 말씀하시는 거 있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예수 안에서 완성되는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2장에요, 충성된 제사장으로 그 집에 봉사하셨다라고 했어요. 히브리서 3장에서요, 우리 예수님은, 모세는 종이고 사환에 불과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그 집의 아들이시다라고 했습니다. 그 집 주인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는 그리스도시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복음을 믿어 구원함을 입은 자, 거듭난 자는요, 에스겔 36장 말씀대로 그 안에 새 영이 일어나게 되고 새 마음이 주어질 줄로 압니다. 그러면서요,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33년 전 아무도 없는 이 구미 땅에 저희 가정이 시작됐습니다. 정말 아무도 없었습니다. 제가 증인입니다. 교회 칸막이 막아놓고 그 옆에 작은 공간을 만들어서 텐트를 날마다 쳤어요. 겨울이면 고드름이 열 정도로 굉장히 춥고요. 여름이면 너무 덥습니다. 그런 곳에서 시작됐어요. 그런 곳에서 시작된 그 작디 작은 교회가 오늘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수많은 새 영과 새 마음을 가진 이 하나님의 사람들로 채워지게 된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어요. 완전히 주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요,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거 있지요. 우리 안에 새 일을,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지금은 죄와 사투하고 있어도 이길 줄로 믿습니다. 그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왜냐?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역사하시기 때문에. 내 능력이 아니고 성령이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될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이 사람은요, 말씀에 순종하고 싶어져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나 이거 안다 이러는 게 아니고 정말 순종하고 싶다 이 마음이 들게 되는 거예요. 아는 걸로 만족이 안 되는 생명이에요. 순종하고 싶어진다니까. 순종 못한 건 회개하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 너무 부끄럽고 죄송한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로 감동함을 입고, 여러분 특히 기도로 이번 일주일간 우리가 기도의 한계를 넘어서라 그 주제로 특새를 가졌지요. 여러분 정말 남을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신다고 했어요. 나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는 거예요. 중보기도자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떤 기도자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깨어있는 그런 헌신의 기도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 못 받은 자는요, 하는 것마다 말씀 거역이에요. 생각대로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마음대로 해버려요. 그리고 희한하게 사명을 방해해요. 희한하게 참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이 사명에 걸림돌 되는 거 있죠. 지금 오늘 우리 첫 예배입니다. 어제 우리 여러분 앉으신 장의자가 다 들어왔어요. 우리 굉장히 속도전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음량이나 이 모든 거 다 맞춰가는 중입니다. 다음 주에도 여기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는데 안 돼요. 안 돼. 이번 주만 한정해서. 이번 주 못 오신 분들은 11월 넘게까지 못 와요. 예배 못 드려봐. 구원 못 받은 자는요, 자꾸 사명에 방해합니다. 이런 불평, 저런 원망, 이런 헛소리, 저런 잡소리 하면서 사명에, 결국 사명에, 결국 전도 막고, 결국 교회 가로막고, 결국 교회 세워지는 데에 걸림돌하고, 자기가요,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 길을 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서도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오늘 초대 안디옥 교회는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 일어난 환난으로 흩어진 자들이라고 했어요. 흩어진 자들. 우리가 읽은 11장 19절에 보면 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을 인하여 흩어진 자들이, 이들이 여러 지역으로 가서 복음 전하는 중에 안디옥에 오게 된 겁니다. 여기에서 세워진 초대 안디옥 교회는 이제 어떤 교회냐? 세 가지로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이 초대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가 가지고 있던 우월 의식을, 선민 사상을 초월한 교회다. 여러분, 뛰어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월 의식을 이기고 선교한 교회로 발돋움했던 것이다. 사람은요, 교만하면은 하나님의 대적이 돼요. 스스로 우쭐대면요, 발전이 없어요. 예, 여러분 겸손히 배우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배우고 교회사에서 배우고 우리 동시대를 살아가는 아주 뛰어난 인물 우리 배워야 돼요. 예, 지난주 우리 로잔 대회 열리는 중에 이란에서 어떤 한 분이 올라와 간증을 했어요. 예, 감옥에 투옥됐던 그런 성도예요. 예, 놀라운 일이죠. 예수님 믿고 불과 5년 사이에 30개 넘는 교회를 개척을 했대요. 그런 지금 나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란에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 우리요 진짜 본받고 따르고요, 동역하고 우리도 더 달려가고 그렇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제일 잘한다 뭐 그런요 교만 부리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은 일부러 섬나라와 변방 출신들을 데리고서 일하셨어요. 19절에 보세요. 20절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 구브로 섬나라입니다. 구레네, 이 아프리카 북부 지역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 안디옥에 와서 이방 선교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젖힌 거예요. 여러분, 출신이 별로 좋지 않다. 하나님께는 문제가 안 됩니다. 내가 이렇게 뭐 가방끈이 짧다. 하나님께는 문제가 안 돼요. 나는 이렇게 뭐 좀 출신이 좀 그렇다. 여러분, 전혀 문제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할례 받았다는 유대인들의 그 한계가 있었지요. 같은 장 11장입니다. 아니, 대관절 백부장 고넬료에게 가서 복음 전했다고 해요. 막 상 뒤집어 엎는 거예요. 이방인하고 같이 먹었다 이거지. 그러니까 베드로가 거기에 대해서 변명을 하고 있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실 때에 너무 안 맞는 거예요. 도대체 예수님의 이 지상명령을 어디로 알아들었기에 우리를 압제하고 우리를 군박하는 그런 이 백부장, 로마 백부장 고넬료하고 이 식사를 했다. 그 집에 가서 축복을 해줬다. 그럼 막 교회에 분란을 일으키고 그렇게 했지요. 로마 백부장이라 하니까 잘 안 와닿는 것 같아서 이토 히로부미한테 가서 어느 날 목사님이 복음 전하고 교제하고 식사하고 그랬어요. 그러면 막 열불 터지는 사람들이 생겨요. 어느 날 목사님이 가서 이북의 김정은하고 뭐 같이 사진 찍고 식사하고 평양냉면 먹고 그렇게 했다 칩시다. 이 중에요 빡칠 사람 많아요. 아, 그럴 수 있냐.
예루살렘 교회가 그랬어요. 우리를 식민지 만든 로마의 그 백부장을 갖다가 가서 전도를 하냐. 그거 가지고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이 한계입니다. 뿌리 깊은 선민사상이에요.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에 와서 전도하면서도 여전히 유대인에게만 복음 딱 전해요. 참 이 한계가요, 웬만해서 잘 안 벗겨집니다. 그러나 주님의 명령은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고 하는 것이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 전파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우월의식의 한계를 벗어나게 되기 바랍니다. 절대 우리는 차가운 도시 남자, 도시 여자 되지 말아야 돼요. 막 도도하게 막 걸어 다닙니다. 옆 사람한테 뭐 얘기하는 게 구질구질하다고 생각하나 봐요. 도도하게 막 제잘난 체 하면서 막 걸어 다녀요. 그거 절대 옳지 않은 거지요. 여러분, 이 안디옥 교회는 다민족의 교회가 됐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지금 외국인들이 계시는데 더욱더 다민족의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하고 통하는 사람끼리, 막 우리 민족끼리, 그거요 옳지 않아요. 다양한 민족과 출신의 사람들이 있어야 우리가 천국의 영광을 더욱더 보는 것이다. 다문화 다계층 출신의 성도들뿐만 아니라 교사들이 세워졌어요. 저는 초대 안디옥 교회를 보면서요, 여러분 앞으로 우리 이 다양한 국적의 그런 교역자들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마세요. 예, 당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초대 안디옥 교회를 따라가는구나 이렇게 여겨야지, 아, 말은 통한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럼 말을 배우면 되잖아요. 예. 사도행전 13장에 보게 되면 이 안디옥 교회 교사들은요 여러 명이 있었는데 바나바, 정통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니게르를 하는 시몬, 니게르에서 알 수 있지요. 흑인 노예 출신입니다. 그리고 구레네 사람 루기오, 북아프리카 출신입니다. 아주 변방에 있는 사람. 그리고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헤롯이 이두메 족속 아닙니까? 역시나 이두메 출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를 핍박하던 자의 아주 가까운 친족. 그리고 마지막 사울입니다. 핍박자 출신의 이 사울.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가요, 그릇이 커요. 안디옥 교회가 보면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교회예요. 우리 그렇게 나아가야 될 줄로 압니다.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교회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겠다. 비교의식이나 우월감, 나하고 맞고 안 맞고 뭐 이런 것들 다 뛰어넘었어요. 여러분, 나하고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맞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나하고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성경과 맞는 게 중요한 겁니다. 바로 이들이 세계 선교의 포문을 연 최초의 교회가 되었다. 그 두 번째입니다. 이 초대 안디옥 교회는 유대 선민사상 우월의식 그것만 뛰어넘은 게 아니고 둘째로 피해의식을 이겨냈어요.
사람이 상처가 딱 자리 잡으면 그게요, 곪습니다. 쓴 뿌리가 돼요. 굉장히 그 부분이요, 막 냉소적으로 바뀌거나 또는 굉장히 사람이 이상해져 버려요. 지난날 스데반을 죽이고 교회를 적극적으로 잔해했던 자가 바로 사울이거든요. 갈라디아서 1장에는 이 예루살렘 교회가 사울을 어떻게 대했는지 기록되어 있어요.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요, 유대에 있는 이 모든 교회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 알지 못하고, 성경의 고급 표현이죠. 요새 뭐 아주 세상 이 시장어기에서 하는 말로 쌩깠다 이 말입니다. 봐도 못 본 척하고 지나 그냥 투명인간 취급했다는 거예요. 나를 얼굴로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핍박하던 자가 전에 잔해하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니라. 자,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 영광은 돌리는데 수용하지는 않아. 하나님께 영광은 돌리는데 용서는 안 해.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하면서 동역은 안 해. 그게 예루살렘과 유대의 교회들의 한계였어요. 인간적으로 보면 충분히 이해될 만합니다. 그토록 자신들을 섬겨주었던 일곱 집사 중 하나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서고, 그뿐만이 아니고 찾아다니면서 성도들을 잔해하고 핍박하고 그랬는데, 참 인간적으로 보면은 아유, 알긴 아는데 용서해야 되고 사랑해야 되고 알긴 아는데 마음이 힘듭니다. 이해돼요. 이해돼. 근데 거기에 묶이면 안 될 줄로 압니다. 여러분, 묶여 계시지 마세요. 그러나 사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그것은 이방인과 임금들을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잘 섬겨야 되는 거지, 인간적인 생각과 감정에만 빠져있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도 공과 사를 구분하자 이런 말을 합니다. 하물며 하나님 나라 백성이 사사로운 감정과 사사로운 기분에 사로잡혀서 대의를 거르치고 하나님의 큰 일을 가로막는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 뛰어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사울을 찾아낸 자가 바로 바나바예요. 그리고 이 바나바가 데려온 사울을 용납할 뿐 아니라 그에게서 배우고 동역한 교회가 Antioch 교회예요. 아주 멋진 교회입니다. 회개했냐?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하고 배상하고 모든 그 속건제적인 그런 배상과 사과 이걸 했냐? 그러면요, 그걸로 잊어야 돼요. 하나님이 사하셨다 그러면 우리도 잊어야 돼요. 우리도 페이지 넘겨야 돼요.
회개하는 자에게 말이에요. 회개하는 자에게. 교회는 회개하는 자는요, 살인자도 받습니다. 교회는 회개한다면 동성애자도 받습니다. 교회는 회개만 한다면 극악무도한 죄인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회개한다면 말이에요. 근데 죄를 정당화한다면 안 되겠지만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회개하고 죄와 싸우고 있다면 우리는요, 누구든지 수용할 수가 있는 것이다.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의 선교와 부흥을요, 기쁘게 격려했어요. 때때로 사람들 중에 잘 되는 거 보면 배 아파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나바는 그 과가 아니에요. 잘 되고 막 부흥하고 막 번창하고 번성하고 이런 거 보면은 막 배 아파가지고 심지어 같은 배에서 난 형제들끼리도 배 아파하고 막 이런 경우 있는데 이 바나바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이 되어가는구나. 주님의 이 지상명령이 이루어져 가는구나. 격려하고요, 기뻐하고요, 붙어 있으라고 권하고요, 강권하고 막 바나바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이 바나바를 통해서요, 주님은 사울을 발굴해 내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많은 세계의 귀중한 일꾼들 일천지교회로 가는 길목에 많은 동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오늘도 우리 덩컨 박사님 이렇게 모셨는데 앞으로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제 포문을 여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의 모든 순수한 교회들, 개혁하는 교회들, 종교개혁의 전통을 이어받은 모든 교회들과 손을 맞잡고 가야 될 줄로 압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최고의 학자 사울과 1년 동안 바나바가요, 함께 훈련했어요. 그랬더니 무리를 교육했어요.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우리가 읽은 본문에 26절을 보시면 만남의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서 1년간 모여서 큰 무리를 가르쳤어요. 큰 무리를 가르쳤는데 제자들이 되었어요. 할렐루야. 무리를 가르쳤는데 그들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됐어요. 그뿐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안디옥에서 이 스스로 붙인 이름이 아니에요. 안디옥 교회 사람들, 안디옥 지역 사람들이 그렇게 부른 거예요. 저 사람들 그리스도인이다. 그런 평가가 우리들에게도 있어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전에 훼방자였고 핍박자였고 포행자였던 사울을요, 용납하고 그에게 심지어 배웠던 결과로 이 안디옥 교회는 아주 뛰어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거지요. 이 그리스도인이라 불렸다라고 하는 건 훈련된 정의 제자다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고 있습니까?
세상이 우리를 보면서 그리스도를 볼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고 세상은 우리를 읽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읽는 것을 깨닫는지 물어봐야 됩니다. 내가 왜 이렇게 기뻐하는지, 너희 마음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알려줘야 돼요. 예, 그렇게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안디옥 교회는 생존 의식을 이기고 헌신한 교회였어요. 많은 사람들의 목표가 생존하는 겁니다. 살아남는 겁니다. 내가 막 사는 거예요. 막 그래서 뭐 교회도 왜 다니냐? 막 내가 살아나려고. 막 기도 왜 하냐? 내가 살려고. 그리고 막 이렇게 훈련 왜 받냐? 내가 살아야지. 막. 근데 안디옥 교회는 그게 아니었어요. 생존 의식, 이것을 이겨낸 교회였어요. 성경에 보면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 받는 이 안디옥 교회가 확 세워지고 있는데 27절 그때에 이게 하나님의 달아보시는 시험 때입니다. 그때에 테스트입니다. 테스트. 그때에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저는 이 본문 읽을 때마다 참 한편으로 웃음이 나요. 예언을 하려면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해주지. 그렇잖아요. 굳이 안디옥까지 와가지고 하는 예언이 뭐예요? 하는 말씀 전하는 게 뭐예요? 흉년 들 거다. 뭐 저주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자기 동네에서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굳이 찾아와서 얘기를 해요. 천하가 크게 흉년 들리라, 이렇게 와서 안 좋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예언대로 AD 45년에서 48년 글라우디오 때에 대흉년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대흉년의 기록이 사도행전 18장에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 너무 흉년이 심하고 양식이 모자라니까 사도행전 18장 2절에 글라우디오가 황제가 로마에 사는 유대인들 다 떠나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밥 먹는 입 좀 줄이자, 다 떠나라 이렇게 한 거예요. 추방령을 다 내린 거예요. 그런 정도로. 그러니까 얼마나 이 대도시가 그 정도면은 작은 도시와 농촌들은 얼마나 피해가 심각하겠습니까? 대흉년은 굶어 죽는 자를 만듭니다. 그리고 양식을 이렇게 쌓아둬도 뺏는 자가 생기고 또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숨기는 자. 그래서 사회 분위기가 흉흉해져요. 흉년이 들면 그냥 흉년 들어 힘들다 이게 아니고 굶어 죽는 자 생기고 서로 양식을 가지고 다투고 또 뺏고 숨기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돼요. 흉년은 생사의 문제였지요. 이때 당시 1세기 당시에 흉년 들었다 이거는 생사의 문제입니다. 아, 밥 없으면 빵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예, 우리는 그렇게 쉽게 생각하지만 이때 당시에 흉년이다 이거는 죽고 사는 문제예요. 로마 전역에 흉년이 왔어요. 안디옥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안디옥 교회 역시도 힘든 상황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둘째, 29절에 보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핍박과 흉년의 때에 나 좀 살자, 나 좀 먹고 살자 이렇게 나간 게 아니고 핍박과 흉년의 때에 고통당하는 형제들을 도왔어요. 고통당하는 형제들을 우리도 도와야 될 줄로 압니다. 딸 교회가 어머니 교회를 도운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흩어진 자들이 안디옥 교회를 세웠잖아요. 근데 안디옥 교회가 이제는 모교회를 돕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여유가 있고 형편이 되니까 헌신한 게 아니었어요. 고린도후서 8장에도요, 마게도냐 교회들이 헌금을 많이 드렸는데 환난의 많은 시련과 극한 가난 속에서 넘치는 기쁨으로 풍성한 연보를 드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배운 것처럼 헌금의 진심이 있습니다. 사랑의 진심은요, 그가 어디에 재물을 쓰는가에 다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훈련됐다는 증거로 일사불란합니다. 재빠릅니다. 우리 본문에 한번 보세요. 29절 30절 이어서 보시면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보내니라. 탁탁탁. 작정하고 작정한 거 바로 실행하고 실행된 거 바로 장로들 손에 바로 보냈어요. 훈련된 사람들. 느려 터지고 막 이리 새고 저리 새고 사도행전 6장에 나왔던 것처럼 서로 막 말싸움 붙고 그렇게 하지 않고 일사불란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헌신에 재빠르시기를 바랍니다. 바르실래처럼 아비새처럼 헌신에 재빠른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꼭 필요할 때 거기 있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초대 안디옥 교회의 뒤를 따라가려고 안디옥 교회라는 이름의 교회로 모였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초대 안디옥 교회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여러분이 이상한 다른 거 기대 걸지 마세요. 이상한 다른 거 서로요 막 유행시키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우리요 전도하고 선교해야 돼요. 우리요 교회 세워야 돼요. 우리 초대 안디옥 교회처럼요 정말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이 일에 집중하기 위해서 오늘 세 가지 뛰어넘으라 그랬어요. 우월의식 뛰어넘으시기를 바랍니다. 배워야 돼요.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얼마나 이 세계 개혁주의 교회의 리더가 오시지 않았습니까? 배워야 될 줄로 압니다. 배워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는 선교하는 교회로 나아가야 돼요. 과로에 제쳐두지 말아야 돼. 남아프리카 공화국 오신 목사님을 제가 이번에 만났어요. 제가 얘기했어요. 남아프리카 공화국 가겠다. 아프리카 내 항상 기도의 마음의 짐이다. 이 목사님이 굉장히 감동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복음 받지 않은 모든 자에게 빚진 자입니다. 모든 예수 그리스도 모르는 자에게 우리는 빚이 있어요.
여러분, 피해의식을 버리게 되기 바랍니다. 내가 지난날 뭐 이런 걸 당했는데, 내가 막 이렇게 내가 참 억울한 일이 있는데, 여러분 거기에 매여 있으면 사명 감당 못해요. 오늘 이 거룩한 주일에 피해의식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뜻 찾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두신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우리는 훈련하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나를 훈련하고 서로를 훈련해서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가야 돼요. 세 번째로 우리는 생존의식에 몰두하지 말아야 돼요. 남을 살리려는 자는 자기도 살게 됩니다. 다시, 남을 살리려는 자가 자기도 삽니다. 나만 살겠다? 그러면 다 죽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부터 뭐냐? 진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현장 살려야 돼요. 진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나의 골육지친 언제까지 놔둘 겁니까? 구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짜 하나님 주시는 기도의 응답으로 우리 증인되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진짜요, 선교를 지속적으로 또 해나갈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기만 위해서 사는 자는요, 자기도 못 지켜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이웃의 참된 유익을 구하는 자는요, 주님 나라 세우고 그 안에서 영원한 상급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초대 안디옥 교회의 믿음을 돌아보았습니다. 이들은 우월의식 선민사상을 이겨낸 선교한 교회였고, 피해의식에 사로잡히지 않은 훈련된 교회였고, 생존의식에 사로잡히지 않은 헌신한 교회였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선교하고 훈련되고 헌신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